우산, 우산 갖고 와야겠다. 그쵸. 우산. 여기에 있었지. 어, 이거 꺼냈다. 다다다. 자, 야, 이차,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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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역시 비 올 땐 수영장이지. 우산 마사. 야우, 야, 오, 오, 좋은데? 야, 으차. 음, 어, 비 온다. 어, 우산 써야지. 음, 햄버거나 하나 사가고 올까? 아니다. 따따따따따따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따따따따따. 여기지. 이 앞 유치원 안, 안에 있는 놀이터가 최고지. 야오, 으차, 오, 와우, 와우, 재밌어, 재밌어. 어, 유치원 선생님이 있을 거가 막 무서워. 음, 자, 수영장, 수영해야지. 어, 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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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 못 쉬겠다. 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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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덜 깬 거, 아직 잠이 덜 깬 거 같으니까 일단 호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, 오케이, 이제 풀고. 자, 잠이 덜 깬 거 같으니까 더 자야지. 헤헤 헤. 여기 이 침대는 안 좋은 것 같아. 음, 이 층으로. 헤헤, 우리 집은 엘리베이터가 있다고. 우후. 음, 음, 여기가 좋겠어. 힛. 자야지. 꿈속으로. 음, 여기 어디야? 설마 또 꿈 여기 그때 거기 거기로 또 들어온 거야? 응. 선생님 무서워. 아까 막 날 때리는데 그게 역시다 이 자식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바쁘기 좀 해볼까?
어, 아야. 으, 얘는 왜 방망이 들고 있는데? 나도 좀 방망이 좀 들자. 아, 근데 방망이는 어디서 얻었대? 아야. 아씨, 머리 아파. 아, 아. 근데 꿈인데 아픔을 못 느껴야 하는 거 아닌가? 아, 근데 얘 실제로 아픔을 느낀 거지. 자, 일단 피해주고. 아, 감히 나에게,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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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아. 어, 나에겐 그런 건 안 통한다. 으, 아, 아, 하지 마. 으, 으, 으아, 으, 으, 여기 어디야? 어, 여기 어디야? 아, 뭐 하는 거지? 뭐지? 와, 뭐 하는 거야? 어, 어, 아, 우와, 우와, 우와. 아야, 아파라. 뭐 하는 거야, 저 자식. 나에게 무슨 걸 쏘라고. 으, 무서워. 으, 어, 도망가. 도망가. 어, 도망가. 이런 건 꿈이야. 꿈이라고. 어, 어, 으차. 으, 이건 꿈이야. 어, 어, 꿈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꿈속의 꿈이야. 어, 어, 그때 여기 왔던 데인데. 으, 꼭 먹어, 꼭. 아, 아, 삼십팔 못 이겨. 응, 여기 있어야지. 아, 여기 있으면 괜찮겠지. 안 오다, 안 오지. 온다! 왔다! 응? 이상하다. 어, 육십일 렙! 님? 님!
아니, 왜 도망치는데? 또 너무하잖아, 오빠. 아니, 왜 도망치는 거야? 어. 이, 꿈에서 빨리 깨버려라. 이 꿈에서 또 꿈을 잠들면 되겠지. 꿈에서 꿈에서 잠들자. 으, 꿈이라고 꿈, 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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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꿈이었어. 으, 으, 꿈은 너무 정말 싫어. 으아.